Welcome to Neo Culture Talk Show.
아, 성찬이구나.
이거는 바로 lo-fi 힙합 아이오.
그러니까 꿈같이 행복했던 순간.
음. 꿈같이 행복했던 순간.
텐 형 무서운 꿈 꾸는데?
마크.
죄송합니다. 앞에 얼굴이 나왔어.
사실 인싸라면 들어야 되는 그런 곡이거든요.
인싸가 되는 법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My everything.
Yes. 근데 좀 멤버 중에 좀 잊지 못하고 아직도 그리워하는 잃어버린 물건이 있어요?
저 있어요.
예, 물건, 물건.
제노 체육복이요.
와.
와.
와. 학교 다닐 때 체육복을 안 갖고 와서 제노 체육복 바지를 빌렸는데 잃어버렸어요.
어.
근데 아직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 그러니까 밥 사.
저도 하나 있긴 한데 어, 자니 씨가 생일 선물로 준 신발을 제가 아직도 못 찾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야, 근데 이건, 이건 약간 그럴 수 있었어.
맞다, 맞다. 이게 너무 이게 형한테도 되게 미안하고 정말 계속 잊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거 작년 생일 선물인가?
그래서 형이 한번 어, 올해 형이 신발을 또 하나
어, 그치. 그래서 올해 하나 하나.
그래서 정말 그거는 꼭 잊지 않고 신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텐 형도 하나 있대요.
아, 뭐죠?
장난인데?
텐 형 뭐,
뭐지? 뭐, 어, 머리카락. You're my everything. 장난이야, 막.
아니요, 그렇게 말하니까 리액션 기다려 하려고 했는데.
네, 그럼 이제
우리 잔이 형은 뭐 없나요? 자기 전에?
자기 전에 저는 개인적으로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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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빗질하고 오일 발라주고 어 그다음에 그 네, 보, 보일러 때문에 좀 더워서 창문 좀 열고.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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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머리
맞아요.
네, 네. 옥수수 수염차 어 수염차 하나 마시고.
네, 맞아요.
상당히 디테일하네요.
보라색 샴푸.
제가 저는 자기 전에 게임도 하고 그리고
게임 게임 그냥 게임.
또 게임도 하고 또 게임도 하고.
영어 많이 들어요, 솔직히.
영어?
영어.
오.
들으면 바로 자요.
아, 영어를 들으면 아, 배우라. 좋아, 좋아, 좋아.
에너지가 넘치는 베이스 라인과 신나는 신나는 리듬의 신스 사운드, 중독성 있는 후렴구가 어우러진 electronic 댄스 곡입니다.
섹시.
아, 그거. 와, 방금 그, 그
Work It 뮤직비디오는 이십칠 일 금요일에 나오니까요. 많이 기대 부탁드리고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자, 그다음 우리 텐 형은 언제 들어요?
저는 이빨 닦을 때요, 새벽.
이빨 닦을 때 새벽.
되게 괜찮잖아요. 새벽 때 너무 괜찮으니까. 이제
아니, 이거 들으면 다시 입, 입 닦다가 옷 입고 나가.
아,
모르겠다.
네.
저는 종우의 브릿지 파트, 브릿지가 딱 시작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거기에 시작을 종우가 잘했어.
오, 육, 칠, 팔.
아, 딱 물 마셨네.
물 마셨어.
오케이, 오, 육, 칠, 팔.
헤이 어디든 갈 수 있어. 함께 있는 시간이 말해줘.
좋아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다른 분 있나요?
성찬이 어땠어요?
어, 성찬.
아 저는 이거 데뷔곡인데 이제 딱 듣자마자 저도 데모를 듣고 아 이거 됐다.
아. 오, 우리랑 생각이 달라.
저는 방금 나왔던 마크 형의 Don't this 진짜 느낌 네, 그 파트가
아. 일 절에는 제노가 하는데. 아, 그러면 저는 일단 아
좋아.
왜 파트지를 공개하지 그래?
아,
네, 오빠들 빛으로 화면이 깨질 것 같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절대 안 깨져요.
조명이 좀 밝긴 해, 그치?
맞아, 맞아. 근데 솔직히 이제 와서 그냥 편하게 얘기하지만 저희는 뮤직비디오를 봤어요.
아 진짜요?
네, 같이 봤잖아요. 같이 우리 리액션 땄잖아요, 벌써.
아, 네, 여러분 보시면 이거 같은 옷이에요. 네.
네.
리액션 비디오.
찢었다. 노래 미쳤다. 찢었다.
이동혁 목소리.
아, 나 같은 걸 읽고 있었구나.
자, 우리 근데 그냥 보면 재미없잖아요. 그죠?
아, 그냥 봐요.
안 돼요.
아, 그냥, 봐요.
그냥 보지 마.
그냥 보지 마요.
자, 엔시티 멤버의 이름을 막내 순부터 얘기하세요. 제노 하나, 둘, 셋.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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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누구야?
맞아.
맞아, 맞아.
아, 아니요, 양양이었어요.
재민? 진짜?
아. 자, 한번 쳐다보고 양양.
형, 형 속상했어요, 저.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노, 마크, 성찬, 텐 형은 성공을 한 거예요. 근데 윈윈 형이 얘기를 못했기 때문에 재밌게.
근데 우리 같은 팀인데 왜?
그러니까 재밌게 윈윈 형이 애교 한번 부리면 넘어가도록.
오케이.
잘해.
네.
아, 벌써 귀여운데?
뭐지?
너무 귀엽다.
벌써 합격.
합격. 하는 건가요?
아. 귀여워. 자,
괜찮아.
보여주세요.
괜찮아.
이제 보여주세요.
아니, 여러분 해찬입니다.
아니 너무 그림자가
뮤비에서 이런 건 나만 그러죠?
아, 이게 뮤비컷이구나.
네, 맞아요. 근데 뭐 그래도 잘생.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니, 우리가 이때 그
아, 이거 이거.
뭐야? 누구야?
네.
다쳤어.
이거는 누가
아, 윈윈.
이거 어느 이거지?
사실 이 부분 때는 윈윈 형이 웃기려고 한 게 아니라 되게 진지했어요.
아, 그게 포인트예요.
진지했는데
되게 멋있었는데 웃긴 거예요. 기대하셔도 돼요.
NCT 멤버 스물세 명 나이 많은 순서로 다섯 명 말해주세요.
아, 나이 하지 맙시다.
나이 하지 마.
아,
상관없어.
아, 잠깐만.
진짜 멋있어요.
표정. 표정까지 해야 되지.
어떻게 했어? 자프로 디테일.
아, 이거 보시고 팬분들이 또 Work It 엄청 기대하시겠다.
삼, 이, 일. 자, 빠밤, 빰, 빠밤. 자, 자,
We go up!
Riding.
Riding.
자, Riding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주세요.
저요.
나 지성 따랐어.
자, Riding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주세요.
저요.
나 지성 따랐어.
자,
얘는 왜 마크, 얘는 왜 마크 썼어?
네, 성찬이는 마크.
야야야야야. 아, 비욘드 안 했어, 드림.
아, 네. 심지어 마크 형은 비욘드 라이브에 안 나왔고요.
그럴 수 있습니다.
너 마크 생각했지?
해찬아, 네 목소리는 C급이야.
어.
문화재 등록 C급.
아.
핸드폰 하다가 실수로 이제노 코 만졌는데 손 베어서 병원 갔다 옴.
아, 근데 나도 그런 적 있어.
요즘 거의 뭐 파이브 이만큼 세상 모든 수박씨 시, 어, 수박씨 숫자보다 너를 사랑한다.
어떡해요?
Me too.
오늘 버스를 타면서 두 명 몫을 지는데 버스 아저씨가 왜 두 명 몫을 지냐는 거야.
몫을?
그래서 말해서 제 가슴에 항상 윈윈이가 있거든요.
와.
그러더니 버스 아저씨가 학생 천사는 무료야 라고 말했어.
대박. 재민 오빠, 진짜 한의원 가지 마. 오빠만 보면 침을 흘려서 의사가 침을 못 놓잖아.
와.
와.
지성아, 살면서 제일 위험한 게 뭔지 알아? 누가 지성이 새끼 강아지인 줄 알고 분양에 갈까봐. 그게 제일 위험해.
음.
와, 위험하지.
어, 위험하지.
위험하지, 알지.
우리 양양 너무 좋아해서 제 머릿속에는 양 천십 마리 정도는 있는 것 같아, 같은데 맨날 조기 전에 자기 전 어, 조기 전에 양양 생각하니까 어, 하다가 아 자기 전에 양양 생각하다가 설레서 잠 못 잡니다.
맨날 자기 전에. 양양 잡니다. 오.
와.
너무 빨개.
정우야, 너 치과에서 일하는 거 어때? 너만 보면 입을 다물 수가 없잖아.
아.
정말 이게 감동이네요.
좋다.
아, 감사합니다.
잔이야, 옆집에서 내가 스님인 줄 알았, 알더라. 너가 너무 좋아서 책상에 머리 박는 소린데 목탁 두드리는 소린 줄 알, 알았대.
음.
어, 핸들이 내 마음을 핸들링 핸들이 진짜 내 좌심방에 강제 입주종.
좌심방
오, What does it mean?
무슨 뜻이에요? 모르겠는데 그래도 감사합니다.
골룡은 유타 오빠의 매력에 박수 쳐주지 못해 멸종되었다.
아. 고백?
왜 이렇게 좋은 글 쓰냐?
멋있다.
이건
뭐지? 텐 오빠 얼굴 보고 이마를 탁 치니까 거북목이 고정됐어요.
멋있다.
귀여워.
성찬아, 너 너무 귀여워서 주먹으로 벽 치다가 옆집이랑 안면 트고 우리 집 원룸 됐어.
오, 좋다. 형 원룸 좋아하거든.
엔시티 혹시 혼자야? 내 약혼자.
다들 미모 밝기 좀 줄여주세요. 브이앱 볼 때마다 아 브이앱 볼 때마다 눈부셔서 시력 떨어지는 중. 뭐 하나 더 할까요?
네.
아십니까? 네. 뭐가 있을까요? 얘들아, 누나는 등산할 때 등산 스틱 없어도 되고 드럼 칠 때 드럼 스틱 없어도 되고 게임할 때 조이스틱 없어도 돼. 어, 왜냐고? 엔시티 존재만으로도 판타스틱이니까.
혹시 작사가예요?
팬분들이 써주면
천재 정말 아, 뛰어나시네요.
이 정도면 거의 시, 그, poet.
시, 래퍼, 래퍼.
네, 이렇게.
자, 마크 형.
자, 위민이 형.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바이.
여러분, 뮤비 보러 지금 가! 빨리 가!